이곳은 일산의 한 학원가입니다. 제가 만약 이곳 학원 가운데 한 곳에 취업하려면 반드시 내야 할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이 성범죄 경력 조회 동의서입니다. 성범죄나 아동학대로 처벌받은 이력이 있으면 최대 10년까지 아동 청소년 관련 업종에 취업이 제한됩니다. 성범죄자 취업 제한 업종은 학교와 학원, 유치원 등 교육시설을 비롯해 노래방과 PC방 같이 청소년이 많이 이용하는 시설 등 40곳으로 기관수로는 54만여 개에 달합니다. 이 시설들의 대표는 취업 예정자에게 동의를 받아 경찰에 성범죄 경력을 조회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성가족부가 지난해 아동 청소년 기관에 종사하는 310만여 명을 모두 조사한 결과 이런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아 취업 제한 상태인 성범죄자 108명이 버젓이 아동 청소년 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학원이나 개인교습 등 사교육시설이 33명으로 가장 많았고 태권도장 등 체육시설, 경비시설, 학교가 뒤를 이었습니다. 2년 전 163명이 적발된 것에 비하면 수치가 다소 줄었지만 지난해 100명 넘는 성범죄자가 아동 청소년들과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걸려봐야 무슨 일 터지고 나서 이미 늦잖아요. 취업하고 나서 적발하는 뭐 소이크 외양간 고치기 그런 식은 없었어요.
특히 최근 급증하고 있는 배달대행 업체나 승차 공유 서비스에 종사하는 이른바 플랫폼 노동자의 경우 사각지대로 남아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승차 공유 노동자도 택시처럼 범죄 경력을 조회하도록 제도를 고치겠다고 했지만 관련 법안은 국회에서 한 차례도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아동이나 청소년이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시설에 성범죄자들의 접근 자체를 제한하려고 하는 취지가 있고요. 배달이나 아니면은 그런 플랫폼 운송업 같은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이 혼자 있게 되는 경우도 있고.
여성가족부는 이번에 적발된 성범죄자들을 현장에서 모두 퇴출하고 적발 내용을 성범죄자 알림e 사이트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